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오늘 그리고 올해 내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온세대 연합예배 드릴 때 학생들이 또 우리 아이들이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동화나 옛 이야기를 이렇게 접목시켜서 말씀을 전하는 일들, 오늘은 알리바바 사십 인의 도적이라고 하는 그 아라비안 나이트에 나오는 이야기 하나를 좀 가지고 말씀을 같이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뭐 안 읽으신 분은 없겠지만, 예, 또 오래전에 읽어서 기억이 가물가물한 분들 위해서 줄거리를 조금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두 형제가 살았습니다. 카잔이라고 하는 형제와 알리바바라고 하는 두 형제가 살았는데, 형인 카잔은 부자고요. 알리바바는 나무를 하는 나무꾼인데 가난했습니다. 어느 날 산에 나무하러 갔다가 도적들이 움직이는 걸 보고 도적들을 숨어서 보다가 동굴 속에 그 그들이 훔쳐온 그런 많은 돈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지고, 그 문을 여는 열쇠가 열려라 참깨, 들어보셨죠? 예. 그 주문인 것을 알게 되고, 이제 그 도둑, 그 도둑질이 도둑 형들을 알리바바가 도둑질해서 이제 자기가 부자가 되었습니다. 어, 그걸 이렇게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카잔이 궁금해하니까 카잔에게 그 일을 가르쳐주고, 욕심 많은 카잔이 보물을 보고 동굴 속에 들어갔다가 주문을 잊어버리는 바람에 도적들에 의해서 죽죠. 그리고 그 카잔을 재봉한 재봉사의 뒤를 도적 중에 하나가 쫓아서 알리바바의 집을 발견하고 알리바바를 죽이기 위해서 X 표시를 해놨는데, X 표시를 그 하인 중에 한 사람인 그 마르자나라고 하는 그런 그 하인에 의해서 기지로 죽음을 모면하고, 또 기름 장수로 위장해서 기름 항아리에 숨어있는 도적대들을 서른일곱 명을 다 죽이고, 나중에 그 도적죄 중에 대장까지도 그 마르자나라고 하는 사람이 칼춤을 추면서 그 대장까지도 죽였다. 이런 이야기가 이제 알리바바 사십 인의 도적에 나오는 스토리입니다. 다 읽으셨겠지만 그래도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도적이라는 단어 어떤 의미일까? 나쁜 이미지겠죠. 근데 왜 도둑, 왜 도적이 나쁜 이미지일까요? 남의 것을 훔쳐간다 하는 개인적인 것도 있지만 한편에서 생각해 보면 그 개인적인 이미지를 넘어서 경제를 무너뜨리는 일들을 도적이 하는 겁니다. 십계명을 잘 보면 도둑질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은 우리 개인이 지켜야 되는 내 개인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도적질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도둑질한 것 때문에 숨겨놓게 되고 숨겨놓은 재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사회 경제는 인플레이션을 극심하게 시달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는 사회가 다 같이 잘 돌아가기 위해서 모든 것들이 오픈되어야 하고 그 오픈되어진 것들이 서로 통용되어질 때 경제가 활성화되어지는 건데, 도적들은 개인의 물건을 훔치는 것보다 더 사실은 위험한 사회 경제를 무너뜨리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잘 모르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숨긴 건 반드시 드러나게 된다. 그죠? 그게 정의죠. 저는 가장 큰 정의가 뭐라고 생각하냐면 숨겨 있는 것들이 드러나, 드러나는 거죠. 숨겨 있는 것들이 드러나는, 옛날, 옛날에 저희 아버지가 뭐, 아버님이 어쨌든 목회하시면서 뭐 여러 이야기들을 듣게 되고 그 듣게 된 것들을 설교하면서 가끔 사용하셨던 일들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 그때 아마 고향에서 들으셨던 이야기, 예, 그러면서 자주 해주셨던 이야기가 하나 생각이 났어요. 무슨 얘기냐면 어느 날 세 사람이 밤새 도박을 하고 있었대요. 근데 그날 눈이 많이 왔다는 거예요. 눈이 많이 왔는데 산을 넘던 사람 한 사람이 하필이면 집 앞에서 그 지쳐가지고 쓰러져서 동사한 거예요. 얼어 죽은 거죠. 그러니까 이 도박하던 사람들이 안타까워서 그 예, 동사한 분을 아랫목에 잘 뉘었는데, 중요한 건 밤새도록 그 열심히 이렇게 그 도박을 하던 분들이 모르는 사이에 이분이 몸이 녹으면서 살아난 거예요. 근데 자기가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도망을 갔는데, 그때가 언제냐면 우리 이대로 놔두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한 사람을 시켜서 어, 그 관가에 고발을 한 거죠. 이 사람이 죽었습니다 라고 신고를 했는데, 신고를 했는데 하필이면 이 시신이 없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위험한 상황에 처해진 거예요. 그래서 그 세 사람이 어떤 꾀를 냈냐면 며칠 전에 장례를 치른 그 시신이 가까운 데 있는데 그거 파가지고 여기다 갖다 놓자.
이렇게 놓고 이제 시신은 도망가고 엉뚱한 시신이 와서 누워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경찰에서 나와서 조사를 하는데 보니까 이 시신이 얼어 죽은 시신이 아니라 뭔가 다른 사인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부검을 했어요. 부검을 했는데 약을 먹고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근데 그 약을 먹인 사람이 누구냐면 하필이면 그 부인이 이 남편이 하도 바람을 피고 돌아다니니까 약을 먹여서 죽인 거예요. 무덤에 장사 지냈으니까 이제 더 이상 나는 죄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팔다리 쭉 뻗고 누우셨던 그분이 잡혀가게 되었죠. 지어낸 얘기겠지만 그렇게 생각해요. 아마 이야기의 핵심은 뭐예요? 숨겨도 소용없다. 숨긴 것은 다 드러난다. 그런 거잖아요. 사회가 정의가 이루어지는 가장 중요한 일은 숨긴 것들이 드러나는 거죠. 자, 이 숨긴 것들이 드러나기 위해서 하나님이 누굴 사용했다? 알리바바라고 하는 사람을 사용하고 그 사람이 어떻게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같이 나누고 이 소통을 같이 하는 사람으로 알리바바를 등장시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성경에 제가 아주 딱 느낌이 왔던 그런 대목이 이겁니다. 십이 절에 보면 지혜의 그늘 아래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돈과 지혜가 동급처럼 이야기하죠. 그죠? 지혜의 그늘 아래 있으면 돈의 그늘 아래 있음과 같으나, 우리가 돈이 너무 중요하죠. 돈이 있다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죽기 살기도 하잖아요. 그죠? 돈 때문에 싸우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그 뒤에 이야기가 너무 중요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하면, 더 유익하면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에. 돈은 죽이기만 하고 묶어놓기만 하고 병들게만 하지만 그 돈을 지혜롭게 사용하는 사람들은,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그 돈 너머에 또 다른 일들을 하는 유익한 일들을 하게 된다. 우리가 뭐 돈을 구하는 일, 그래서 새해가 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마 복 많이 받으십시오라고 하는 말 중에는 굉장히 많은 의미가 포함되어 있지만 그 중에는 돈 많이 벌어서 대박 나십시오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죠? 대박이라는 말 그거 별로 좋은 말 아닙니다. 왜냐하면 노름에서 이렇게 아주 막 큰 돈을 딴 걸 대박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너무 쉽게 통용하는데 아마 외국 사람들이 와서 우리나라 언어를 잘 이해하는 사람이 보면 이 나라는 전부 노름하는 나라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찌됐든 돈 많이 버는 그런 축복을 얻으십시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우리 사회가 이야기하는 다섯 가지 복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복 다섯 가지가 뭘까요? 첫 번째는 몸과 마음이 건강한 거죠. 그죠? 두 번째는 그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는 돈을 많이 버는 일들일 겁니다. 뭐 돈이 없는데 저 사람 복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을 거죠. 또 오래 사는 것. 여기까지는 우리가 다 알 수 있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남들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거. 이거 복이죠. 아버지로 인정받고 어머니로 인정받고 좋은 이웃으로 인정받고 좋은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받고. 나머지 다섯 번째 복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잘 죽는 겁니다. 정말 죽음의 아름다운 일들이 복이죠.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다섯 가지 복 중에 그냥 우리 하나, 돈 이렇게만 생각하는데 오늘 성경 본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돈이 유익한 거 사실이고 돈의 그늘 아래 힘이 있는 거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는데 그 돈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 돈을 능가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알리바바에 의해서부터 시작되어진 지혜가 이렇게 시작되어졌습니다. 형에게 가르쳐 주었는데 형은 욕심 부리다가 도적질하다가 자기만 생각하다가 결국은 죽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내가 죽음의 위협에 처하게 되어졌습니다. 알리바바는 그 사실을 모릅니다. 그런데 마르자나라고 하는 지혜 있는 한 사람의 지혜를 통해서 한 사람을 살려가는, 아니 한 사람뿐만 아니라 전체 사회를 다시 살려가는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돈으로 사람을 구원하는 일, 그거 하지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전에도 제가 얘기했습니다만 쉰들러 리스트 같은 경우는 돈을 통해서 사람들을 살리죠. 사람들의 목숨을 살리는 일들을 합니다. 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쉰들러 리스트의 마지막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젊은 시절에 조금 더 일했다면, 내가 젊은 시절을 그렇게 방탕하지 않았다면 더 많은 돈으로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러나 그렇게 구원한 사람들의 숫자에 비해서 그 홀로코스트에 학살을 당한 사람들의 숫자가 훨씬 더 많이, 아니 정말 상상을 초월할 만큼 많은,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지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지혜는 작은 것 같은데 그 작은 지혜가, 작은 지혜가 우리로 하여금 생명이 있는 일들을 만들어 가게 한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 알리바바 사십 인의 도적에 나오는 세 가지 사건을 주의 깊게 봅니다. 첫 번째는 카잔이라고 하는 시체를 이렇게 했던, 수습했던 그런 그 장의사의 뒤를 쫓아가서 도적 중에 한 사람이 알리바바의 집을 알아냅니다. 그리고 이제 도적대들을 끌고 와서 알리바바를 죽이려고 대문에다가 엑스표를 해놨어요.
예, 거기 보면 거기는 X표라고 해놨지만 제가 볼 때는 그걸 살짝 일으키면 십자가잖아요. 그죠? 예. 아라비안 나이트는 아랍 사람들의 얘기고 저는 이걸 성경으로 얘기하려니까 십자가를 이렇게 살짝 띄워보면 어느 날 마르자나가 돌아오다 보니까 어 자기 집에만 X표자가 있는 걸 보고 이상하게 여겨서 집에서 펜을 가져다가 온 집에다 다 X표를 그립니다. 자, 이 X표를 그린 집에 원래는 목적이 뭐였죠? 죽이려고 하는 목적이었는데 X표를 다 그려놓으니까 다 살았어요. 아무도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제가 십자가라고 굳이 표현한 이유가 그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우리가 죽었어요. 죽는 표시예요. 사형틀이에요. 그런데 그 사형틀이 온전하게 사용되어지고 그 사형틀을 통해서 죽음 너머의 사건을 보고 나니까 모든 사람이 살게 돼요. 하나님의 지혜는 이런 지혜죠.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는 동네에는 전부 십자가가 달려있어요. 아마 옛날 고대 사람들이 보면 고대 사람들이 타임머신을 타고 이 땅에 와가지고 예수님 이전의 사람들이 타임머신을 타고 이전에 와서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뭐야, 이렇게 죽을 사람이 많아? 이렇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게 사람을 살리는 상징이 되어졌다. 하나님의 지혜는 어디에 있냐면 죽을 것을 살리는 것으로 바꾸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은 지혜자를 이야기하고 지혜를 가지는 것이 돈보다 더 귀하고 지혜를 가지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지혜를 아는 것이 이 세상을 잘 다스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잠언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저는 우리의 새해가 되어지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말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돈의 개념에서 머물지 않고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 서로에게 지혜를 좀 주십시오. 그런 사람을 살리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길 바랍니다. 지혜라는 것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니죠. 무언가를 깨닫고 발견하고 난 이후에 그것을 살리는 도구로 바꾸어가는 겁니다. 모든 사람을 죽이는 것 같지만 모든 사람을 살리는 도구, 그게 기호였고 십자가였고 표시였다. 오늘 우리가 그런 표시를 바꾸어갈 수 있는 지혜가 우리 안에 흘러넘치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 도적들의 나쁜 또 다른 모습은 뭐냐면 장사하는 것을 속였다는 거죠.
기름 장수로 위장을 했습니다. 이 도적의 대장이. 그리고 기름을 잔뜩 짊어지고 왔지요. 기름 항아리에 전부 누가 숨어 있어요? 도둑들이 숨어 있는 거예요. 밤이 되면 뚜껑 열고 나와서 알리바바를 죽이기 위해서 온 부대를 다 동원했어요. 항아리에 뭐가 들어있어요? 기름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사람이 들어있어요. 어떤 사람이 들어있어요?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들어있어요. 오늘 우리 사회가 그런 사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저는 해서는 안 될 그런 정말 해서는 안 될 일들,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는 사람들이, 그죠? 이거 먹으면 안 되는, 이거 먹으면 죽는 거, 이거 먹으면 병 드는 거 다 아는데 그걸 한다. 또 그걸 거래한다. 어쩌면 우리 사회가 그런 일들에 익숙해져 버린 사회가 되어지면 모든 사람이 다 죽게 되죠. 모든 사람이 다 병들게 됩니다. 이런 일이 단 한 번이라도 일어나면 어떤 일들이 생기냐? 믿을 수 없는 사회가 되어져. 별것 아닌데 말 한마디, 행동 하나, 사건 하나가 사회 전체를 믿을 수 없는, 믿음이 없는 사회로 만들어 가게 됩니다. 어느 말도 믿을 수 없어요. 가끔은 어떤 정보를 들으면요, 이 정보를 들으면서 이 말이 사실이야? 최근에 어떤 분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나 듣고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던 어떤 그 목사님 한 분에 대해서 고개를 한번 슬쩍 다시 진짜 그래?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제가 그 문제를 그것 때문에 이제 막 마음이 좀 불편해서 새벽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제 마음속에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말 한마디가 너를 넘어지게 하는 것들이냐? 네가 지혜 있는 사람이냐? 라고 질문했어요. 내가 그 사람을 보아온 건 이십, 삼십 년을 봤어요. 근데 그 이십, 삼십 년을 보아왔던 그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 누군가가 던져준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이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의 세월을 다 상쇄시킬 만큼 그렇게 파괴적이고 위력적이에요? 그건 나중에 드러나 보면 다 아는 일이야. 근데 너 지금부터 그거 가지고 그렇게 고민할 이유 없어. 나중에 그것 때문에 죄 지는 거 아니야. 제가 마음속에 그 들은 사실을 잊어버렸어요. 오늘 우리 사회가 그런 거 아니에요? 드러나지 않은 일, 나타나지 않은 일. 그런데 내가 한번 속았던 사건, 내가 한번 뒤집혔던 그런 일들, 내가 한번 어, 누군가 장사를 위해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 속임수를 했던 것에 속은 것 때문에 내가 모든 것들을 다 속고 살아가는 일들을, 내가 속고 살아간다고 생각하는 일들을 생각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십 년, 이십 년 예수 믿은 게 아니라 오랫동안 예수 믿었는데 여러분들에게 반론을 제시하는 그것들, 아직 드러나지 않은 그것들, 그것들 때문에 내 믿음이 흔들리고, 내가 사람을 신뢰하며 살아왔는데 그 신뢰하며 살아왔던 사람에 대해서 던져진 말 한마디, 작은 말 한마디가 내 삶을 흔드는 일들이 오늘 우리 안에 일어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지혜는 뭘까요? 진짜 기름을 붓는 거예요. 진짜 기름. 사람이 담겨져 있는 그 그릇에 뜨거운 기름을 부어서 사람들을 살짝 데펴놓는 거죠. 살짝 데펴놨는데 죽더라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있으면 죽을 것은 죽고 살아날 것은 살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으면 죽을 것은 죽고 살아날 것은 살아나요. 시간이 지나서 결과 보고 이야기해도 듣지 않아요. 지금 미리 결정할 거 없어요. 지금 내가 미리 의심할 필요가 없어요. 오늘 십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낫다고 말하는 거 어리석은 일 아니겠어요? 지금 사회가 얼마나 많이 변하는데. 가끔은 옛날에 제작된 영화를 이렇게 뭐 설날 특집 이런 데서 보여주잖아요. 예, 여러분들은 거룩해서 영화를 안 보는지 모르지만 저는 가끔 봐요. 어제도, 어젠가 그저께도 어떤 영화를 이렇게 보는데 어, 폴더폰 들고 전화하더라고. 그래서 아이 저게 언제 건데 저걸 가지고. 그렇잖아요. 우리 시간이 얼마나 변해요. 아마 가끔은 저 구십 년대 영화 보면서 뭐 이렇게 저기 뭐, 어, 끈 달린 전화기 들고 뭐 여보세요 뭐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저게 도대체 언제 건데. 여러분들 사회가 그렇게 변, 옛날 것 가지고 오늘보다 나음이 어찌냐. 여러분들 하나님의 일은 날마다 날마다 새롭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날마다 날마다 새롭습니다. 그 날마다 새로운 일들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일어나면 나타날 것은 당연히 나타나고 살을 것은 살아나고 죽을 것은 죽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넘치는 올 한 해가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때 우리 안에 내가 지금까지 애썼는데, 내가 지금까지 노력했는데 열매를 거두지 못했던 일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하셔요. 내가 수고하고 애쓴 선행들 아무도 안아주지 않고 박수 쳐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그 일들 드러내게 해주셔요.
하나님의 열매가 올 한해 맺혀지고 죽을 것은 내 안에 죽을 것은 죽어지고 살아날 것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사건은 이 마르자나라고 하는 사람이 도둑의 얼굴을 알았어요. 도둑의 얼굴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장사로, 장사꾼으로 위장해서 그곳에 왔었기 때문에 얼굴을 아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언가를 잘 아는 지혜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올바로 판단할 수 있는 지혜 너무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 올바로 판단할 수 있는 지혜가 어떤 걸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에서 밑으로 내려보셔요. 또 우리의 중심을 아셔요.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아셔요. 통찰하여 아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을 보는 게 아니라 중심을 보신다고 이야기해요. 자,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 잘못 판단하실까요? 저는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자주 이렇게 생각합니다. 꼭 크시지만 아주 작은 디테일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소홀하게 여기시지 않으시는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아시는데 우리의 모든 인생의 모든 길을 아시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 이 순간의 디테일의 소중함도 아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알게 하는데 그게 깨달음이죠. 보아하는 겁니다. 사람을 아는 두 가지, 사람을 판단하는 두 가지 기준이 있는데 하나는 직관이라는 것이 있고 하나는 이성을 통한 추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영성으로 밝아지면, 예, 영적으로 내가 긴, 튼튼해지고 영적으로 맑아지면 나타나는 현상이 이 직관이 정확해집니다. 어, 이상해? 그런데 놀라운 건 진짜 이상하죠. 하나님 우리에게 그 직관이라는 걸 주셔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것을 통해서 이 세상을 살아갈 지혜를 주셨는데 우리가 그 깨끗함을 잊어버리고 거룩함을 잊어버렸을 때 우리의 직관이 자꾸 어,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 직관을 증명할 수 있는 일들이 추론이에요. 이 추론은 지혜가 있어야 가능한 일들이죠. 그 사람이 저 사람이 전에는 장사치러 왔는데 오늘은 이, 사, 이 상을 베푸시는 잔치를 베푸는 잔치의 주연 자리에 저 사람이 앉아 있어. 어떻게 할까요? 그 잔치는 생명의 잔치가 아니라 죽음의 잔치가 되어져야 됩니다. 내가 죽이지 않으면 죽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영적 세상, 이 세상 영적 전쟁의 전쟁터입니다. 사단이 우리를 죽이려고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달려들고 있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의 이름으로 이겨가는 건데 예수의 이름으로 이겨갈 그 칼을 우리에게 주셨다면 우리가 그 믿음으로 그것을 사용하는 거죠.
칼이 주어져도 사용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되게 오래전의 일인데요. 제 마음속에 이런 밤에 자다가 꿈을 꿨어요. 근데 그걸 가위 눌린다고 아마 표현하는 것 같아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 꿈을 꿨는데 창, 우리 집 창문 너머로 어, 아주 시커먼 사단이 달고오더니 목을 쥐는 거예요. 곧 죽을 것 같아요. 근데 머릿속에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 어, 물러가게 될 것이다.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꿈속에서도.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사람은 잘 때도 예수를 품고 자야 되는구나. 근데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요. 너무 눌려서. 한신이 예 했는데 놀라운 것은 조이고 있던 힘이 물러나고 솟살같이 도망가더라고요. 아, 예수의 능력이 여기 있구나. 예수라는 이름만 불러도 그런 능력이 일어나는 거예요. 저는 올 한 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예수 그분과 동행하는, 예수 그분과 더불어 살아가는, 예수 그분의 능력에 힘입어 살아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길 바랍니다. 죽음의 잔치가 생명의 잔치로 바꿔져 가는 거죠. 그 죽음의 잔치가 생명의 잔치로 바꿔져 가는 일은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이 이, 이 세상에 보내신 아들 예수를 아는 거죠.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올 한 해 예수님을 잘 아는 그런, 예수님을 잘 알고 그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예수님과 임마누엘 동행하시는 그런 귀한 역사로 세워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열매를 맺는 일들이 오늘 우리 안에 세워지는 거룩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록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은 왜냐하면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그 이야기 하나가 있죠. 주문이죠. 주문. 열려라 참깨 하는 주문이죠. 그죠? 저 되게 궁금했어요. 아니, 들깨는 안 되나? 수박은 안 되나? 왜 하필이면 참깨야? 그래서 제가 인터넷을 찾아봤더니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앞쪽에 써놓고 뒤쪽에 가서 쳐다보고 있네요. 깨가 익어 꼬투리가 탁하고 터지며 벌어지는 모습을 보고 착안했다는 설이 있다는 거예요. 또 아랍 사람들이 참깨를 많이 먹기 때문에 있다는 설이 있다는 거예요. 또 이름을 뜻하는 히브리어 셈과 관련이 있는데 참기름을 사용하는 바빌로니아 마법과 연관되어 있다는 설 따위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음, 아랍어로 심심이라고 참깨를 얘기하는데 그 단어는 뜻 외의 문이라는 그런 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들을 다 종합해 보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자주 사용하고 그리고 문이 되어지기도 하고 열매를 뜻하는 것이기도 하고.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을까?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르짖으라. 그럼 내가 너에게 크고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아마 열려라 참깨는 부르짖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르짖는 자에게 하나님이 크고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시죠. 단지 창고 문을 열어서 그 안에 가득 차 있는 보물이 아니라 그 가득 차 있는 보물을 어떻게 나누고 어떻게 지혜롭게 활용하고 어떻게 지혜롭게 투자하는 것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만드는 도구가 되어줄 수 있을까? 하나님이 그런 지혜를 주는 일들을 부르짖고 응답받고 크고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이천이십사 년 이제 설날을 지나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모든 한 분 한 분과 가정과 일터와 삶의 자리 위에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